토요일은 한 주의 기운이 맺히는 날이자 안으로 쌓였던 흐름이 바깥으로 흘러나가는 시점입니다. 이날의 공기는 다른 요일보다 조금 더 단단하고 묵직합니다. 바람 속에도 차분한 울림이 있고 사람의 마음 또한 자연스럽게 정리를 원합니다. 그래서 토요일은 닫힘과 열림의 경계에 선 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날 현관은 단순히 드나드는 문이 아니라 기운의 문이 됩니다. 현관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그 집의 복과 돈의 흐름이 달라집니다. 현관이 어둡거나 어질러져 있으면 바깥에서 들어오던 재물의 기운이 문턱에서 멈추고, 반대로 현관이 환하고 깨끗하면 돈의 기운이 스스로 안으로 들어옵니다. 이때 지폐와 쌀은 현관의 기운을 붙잡는 두 개의 축처럼 작용합니다. 천원은 금전의 씨앗을 상징합니다. 비록 작은 액수이지만 그 안에는 세상의 순환과 사람의 노력이 담겨 있습니다. 누군가의 손에서 나와 내 손에 들어온 그 돈에는 이미 수많은 발자국이 찍혀 있습니다. 이 천원은 단순한 지폐가 아니라 움직이는 복의 흔적입니다. 이 돈을 현관의 종지 아래 두는 행위는 내 집의 문턱에 복의 문패를 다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올려진 흰쌀은 청정한 에너지의 상징입니다. 쌀은 오랜 세월 동안 사람의 삶을 지탱해온 뿌리의 에너지이자 온기를 품은 흙의 기운을 고스란히 머금은 존재입니다. 쌀은 어떤 공간에 두어도 부드럽게 기운을 안정시키고 탁한 기를 정화하는 힘을 가집니다. 그래서 현관의 종지 위에 올려진 쌀 한 줌은 단순한 곡식이 아니라 집 안으로 들어오는 모든 운을 순하게 만들어주는 정화의 방패가 됩니다. 토요일의 묵직한 기운은 이런 쌀의 에너지를 더욱 단단하게 붙잡아줍니다. 주중에 흩어졌던 마음과 복의 흐름이 토요일에는 차분히 응집됩니다. 이때 천원과 쌀이 함께 놓이면 흩어진 재물의 흐름이 한 점으로 모이는 효과를 냅니다. 천원이 금전의 씨앗이라면 쌀은 그 씨앗이 자라나는 흙입니다. 즉, 오늘의 개운법은 복의 씨앗을 뿌리는 날과도 같습니다. 현관 왼편 모서리에 그 종지를 두는 이유는 방향의 기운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왼편은 들어옴을 상징하는 자리로 외부에서 들어오는 모든 에너지가 가장 먼저 닿는 곳입니다. 거기에 천원과 쌀을 함께 두면 금전의 운이 들어오면서 동시에 정화되고 안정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토요일처럼 주간의 에너지가 무겁게 쌓인 날에는 그 한 모서리가 집 전체의 균형을 잡는 축이 되어줍니다. 아침에 현관을 나설 때 오늘의 복이 들어옵니다라고 마음속으로 외우는 이유는 단순한 주문이 아니라 의식의 방향을 바로잡는 과정입니다. 사람의 말은 곧 기운을 움직이는 힘을 가집니다. 그 말이 마음에서 비롯되어 입안에서 맴도는 순간 우리가 바라보는 세상의 흐름도 바뀌기 시작합니다. 따뜻한 인사와 같은 이 한마디가 하루의 문을 밝게 여는 열쇠가 됩니다. 또한 현관이라는 공간은 외부의 바람과 내부의 공기가 만나는 접점입니다. 이곳이 탁하면 집안의 공기도 무거워지고 그렇게 되면 돈의 기운도 쉽게 머무르지 못합니다. 천원과 쌀을 현관에 두는 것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공간의 호흡을 바로잡는 행위입니다.
그 종지 하나가 공간의 파동을 바꾸고 집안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이어주는 매개가 됩니다. 토요일의 기운은 안정과 마무리를 돕습니다. 이날의 현관의 기운을 정돈하면 다음 주의 재물 흐름이 부드럽게 시작됩니다. 특히 이날은 오래된 걱정이나 막힌 운을 풀기에 좋은 시점이기도 합니다. 주중의 피로와 함께 금전의 걱정을 씻어내고 천원과 쌀이 만들어내는 새로운 순환을 맞이하기에 적합한 날입니다. 이 개운법은 눈에 띄지 않지만 그 잔잔한 힘이 오래갑니다. 며칠이 지나 현관을 지날 때마다 마음이 한결 밝아지고 문턱을 넘는 발걸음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그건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실제로 기운이 바뀐 신호입니다. 돈의 흐름은 마음의 방향과 닮아있기 때문입니다. 돈이 들어오는 길을 연다는 것은 결국 내 마음의 문을 여는 일과 같습니다. 토요일의 공기는 느리지만 확실하게 움직입니다. 이날의 개운법을 통해 열리는 현관의 기운은 앞으로 들어올 복의 기운을 잔잔하게 머금고 있을 것입니다. 한 주 동안 흩어진 마음과 기운이 차분히 모이고 그 중심에 천원과 쌀이 놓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의 횡재수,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들어오는 복의 징조입니다. 이토록 좋은 토요일에 마음 먹고 복의 문을 열기로 결심하셨다면 이미 절반은 이루어진 셈입니다. 이날은 주중의 피로가 풀리고 세상의 흐름이 잠시 멈춘 듯 느려지는 시점입니다. 이런 날에 마음을 다스리고 금전운의 문을 여는 행위는 그 자체로 큰 의미가 있습니다. 현관의 문은 단순한 출입구가 아닙니다. 돈과 복이 들어오느냐 혹은 나가버리느냐를 가르는 진짜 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는 일은 바로 그 문을 복이 드나드는 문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우선 준비물을 차분히 갖추어야 합니다. 깨끗한 천원 지폐 한 장, 흰쌀 한 줌, 그리고 흰색 종지 하나를 준비하세요. 여기서 흰색은 순수함과 정화의 색입니다. 현관의 기운은 오고 가는 모든 발자국을 받아들이기에 늘 혼탁해지기 쉽습니다. 그곳에 흰색 종지를 두는 것은 공간의 기운을 맑게 정리하기 위한 시작이 됩니다. 먼저 현관을 청소합니다. 바닥에 먼지를 쓸어내고 문턱 주변의 때를 닦습니다. 이때 물걸레를 사용할 경우 마지막 헹군 물에 소금을 한 꼬집 넣으면 더욱 좋습니다. 소금은 정화의 기운을 돕고 외부에서 붙어 들어온 탁한 기운을 걷어냅니다. 청소가 끝나면 현관의 문을 활짝 열어 잠시 바람을 들이세요. 이 바람이 오늘의 기운을 새롭게 채워주는 첫 걸음이 됩니다. 이제 종지 아래에 천원 지폐를 반으로 접어 깔아둡니다. 지폐는 반드시 새 것일 필요는 없지만 너무 구기지 않은 깨끗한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천원은 금전의 씨앗이라 했습니다. 오늘 이 씨앗을 문턱에 심는다는 마음으로 부드럽게 접어 올려두세요. 그 위에 흰쌀 한 줌을 천천히 올립니다. 이때 한꺼번에 쏟지 말고 손끝으로 조금씩 내려놓으면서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하세요. 이 쌀알마다 복이 자라나고 이 천원마다 돈의 길이 열린다.
이 말은 단순한 암송이 아닙니다. 말을 내뱉는 순간 마음속의 의식이 현관의 기운과 맞닿습니다. 현관은 바깥과 안을 잇는 경계이므로 당신의 의도는 곧바로 공간의 흐름으로 스며듭니다. 이제 종지를 현관 안쪽 왼편 모서리에 둡니다. 왼편은 동쪽의 방향과 이어지며 새 기운이 들어오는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 종지를 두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기운이 가장 먼저 이복의 종지를 거치게 됩니다. 즉, 당신의 집으로 들어오는 모든 운이 이 자리에서 한번 맑게 걸러지고 정화된 형태로 안으로 스며듭니다. 이 과정이 바로 현관 수복법의 핵심입니다. 이제부터 삼 일 동안 이 종지를 그대로 유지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기운을 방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종지를 옮기거나 쌀을 덜어내지 말고 그 자리를 그대로 지켜주세요. 대신 아침에 현관문을 열며 잠시 그 종지를 바라보세요. 그리고 조용히 마음속으로 외우세요. 오늘의 복이 들어옵니다. 이 한마디는 당신의 의식을 받아들이는 자세로 바꿉니다. 사람은 누구나 복을 원하지만 막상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 문장은 복을 맞이하는 문을 열고 당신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삼 일 동안 종지를 두는 동안 현관 앞에 불필요한 신발이나 상자를 치워두세요. 통로가 막히면 돈의 기운도 막힙니다. 현관은 숨을 쉬어야 합니다. 복이 들어오는 길을 막지 않기 위해 공간을 비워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삼 일째 되는 날 아침 종지를 들어 쌀을 흐르는 물에 흘려보내세요. 이때 쌀을 버리며 쌓인 걱정은 떠나고 새 복이 들어온다라고 마음속으로 되뇌세요. 천원 지폐는 종지에서 꺼내 말리지 말고 그대로 말아 지갑에 넣으세요. 그 돈은 이제 복의 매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천 원은 절대 사용하지 말고 오래도록 지갑 속에 보관하세요. 이 돈은 앞으로 금전의 흐름이 막힐 때마다 복의 기운을 다시 불러오는 씨앗돈이 됩니다. 이 개운법을 처음 알려드렸을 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몇 해 전 한 분이 금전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작은 가게를 운영하던 분이었는데 손님이 줄고 매출이 크게 떨어졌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이 현관 수복법을 권했을 때 그분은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습니다. 그래도 믿는 마음으로 해보셨습니다. 현관 청소를 정성껏 하고 흰 종지에 천 원과 쌀을 올려두셨죠. 그리고 삼 일 동안 아침마다 문을 열며 복을 맞이하는 마음으로 인사를 하셨답니다. 일주일 뒤 그분은 전화를 주셨습니다. 선생님, 신기하게도 손님이 조금씩 늘기 시작했어요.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가게가 환해졌어요. 제 마음도요. 그 말을 듣고 저도 흐뭇했습니다. 기운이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마음이 바뀌면 세상이 바뀝니다. 그분은 이후로도 그 천 원을 지갑에 넣고 다니며 일이 막힐 때마다 꺼내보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 지폐가 함께할 때마다 일이 풀렸다고 하셨죠. 이렇듯 천원과 쌀은 단순한 물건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당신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돈은 마음의 흐름을 따라 움직이고 쌀은 그 마음을 안정시키는 매개체가 됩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흩어진 금전운이 다시 모이고 복의 문이 열립니다. 이제 당신의 현관에도 그 복의 종지를 놓아두세요. 그 자리는 더 이상 단순한 모서리가 아니라 복의 문이 되는 자리입니다. 아침마다 인사를 나누듯 그곳을 바라보세요. 당신의 마음이 환해지고 문턱을 넘는 발걸음이 가벼워질 때 이미 복은 들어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해야 할 토요일의 횡재수 개운법입니다. 이걸 꼭 해야 돈의 길이 열리고 복이 머무릅니다. 오늘도 이렇게 마음을 모아 기도의 자리에 앉습니다. 조용히 눈을 감으면 세상의 소리가 한결 멀어집니다. 바람의 숨결이 가볍게 스치고 숨을 고르는 순간 마음의 문이 조금씩 열립니다. 오늘 우리가 드릴 기도는 크지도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단지 한 장의 천원, 한 줌의 쌀에 담긴 정성을 부처님 앞에 올리는 것입니다. 부처님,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세상의 바쁜 흐름이 잠시 멈추고 사람들의 마음도 한결 느긋해지는 날입니다. 하지만 그 느긋함 속에서도 여전히 많은 이들이 돈의 걱정과 삶의 무게를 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마음을 내려놓고자 합니다. 오늘 이 기도 속에 모든 중생의 금전 어려움이 조금이라도 풀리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향을 피웁니다. 현관 앞에 놓은 그 종지처럼 우리 마음에도 하나의 문이 있습니다. 그 문이 닫혀 있으면 복이 머물지 못하고 열려 있으면 복이 자연히 들어옵니다. 부처님, 저희의 마음 문이 닫혀 있던 날이 많았습니다. 의심과 걱정, 불안과 후회가 그 문을 막아버렸습니다. 이제 그 문을 열고 싶습니다. 오늘 그 열쇠가 되는 것이 바로 천원과 흰쌀입니다. 이 두 가지는 단순한 물질이 아니라 진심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 이 천원은 작지만 진실된 마음의 씨앗입니다. 그 속에는 땀의 냄새가 스며 있고 사람의 정이 깃들어 있습니다. 이 돈이 흘러들어온 길에는 수많은 손길이 있었습니다. 어느 누군가의 노력과 감사가 담긴 흔적이기도 합니다. 저희는 그 돈을 탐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 안에 담긴 순환의 기운, 나눔의 힘을 깨닫고자 합니다. 이 천원을 통해 돈의 본래 의미를 배우게 하소서. 그리고 부처님, 이 흰쌀은 땅의 숨결입니다. 햇살과 바람, 사람의 손길이 오랜 세월 함께 빚어낸 생명의 알갱이입니다. 쌀 한 톨에도 부처님의 자비가 깃들어 있습니다.
이 쌀을 현관의 종지 위에 올려두며 저희는 그 마음을 부처님께 바칩니다. 쌀이 썩지 않듯이 저희의 복도 썩지 않게 하시고 쌀이 사람의 배를 채우듯 저희의 삶도 따뜻하게 채워지게 하소서. 오늘 이 자리에서 기도드리는 모든 이들의 집에 복이 머물게 하소서. 그 현관문을 들어설 때마다 금전의 기운이 부드럽게 따라오게 하소서. 돈이 흩어지지 않고 필요할 때마다 자연스럽게 모이게 하소서. 탐욕의 돈이 아니라 정직하게 흘러드는 복의 돈으로 채워지게 하소서. 부처님, 세상에는 지금도 돈의 문제로 밤잠을 이루지 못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오늘 이 기도를 들으시는 모든 분의 걱정을 잠시라도 덜어주소서. 지갑이 가벼워도 마음이 무겁지 않게 하시고 주머니에 돈이 적어도 희망은 잃지 않게 하소서. 그들이 걷는 길마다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고 작은 돈이 큰 복으로 이어지게 하소서. 또한 건강의 복을 함께 주시옵소서. 몸이 지쳐 있으면 마음의 복도 들어오지 못합니다. 저희의 몸이 가볍고 마음이 단단해지게 하시고 복을 감당할 수 있는 체력과 기운을 함께 내려주소서. 일하는 손에 활력이 돌고 걷는 발에 힘이 나며 밥 한 끼에도 감사가 넘치게 하소서. 오늘 이 기도를 드리는 동안 저희는 한 장의 천 원과 한 줌의 쌀이 얼마나 귀한지를 다시 느낍니다. 부처님, 저희가 가진 것이 작아도 그 안에 마음을 담을 줄 알게 하소서. 돈의 크기보다 마음의 크기가 복을 부른다는 것을 깨닫게 하소서. 그리하여 저희가 받는 복이 나만의 복이 아니라 이웃과 함께 나눌 수 있는 복이 되게 하소서. 부처님, 오늘 이 기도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현관문을 나설 때마다 새로운 빛을 맞이하게 하소서. 들어오는 바람이 부드럽고 발걸음이 가볍게 하시며 지갑 속 천 원 한 장이 다시금 기운을 품게 하소서. 그 돈을 쓸 때마다 복이 흩어지지 않고 다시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여 매일의 삶이 풍요롭고 안정되게 하소서. 마지막으로 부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마음을 모으고 삶의 작은 기쁨을 다시 세워볼 용기를 주신 것에 고개 숙여 인사드립니다. 이 기도가 허공을 타고 모든 사람의 집에 닿기를 바라며 부처님의 자비가 구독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삶 속에 깃들길 원합니다. 돈이 쌓이기 전에 마음이 편안해지고 복이 들어오기 전에 얼굴에 미소가 먼저 머물게 하소서. 그것이 진정한 개운의 시작임을 믿습니다. 부처님, 오늘의 기도를 받아주소서. 이 천원과 쌀의 정성을 당신 앞에 올리며 모든 이들의 금전 걱정이 풀리고 건강의 빛이 퍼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도 자비로 감싸주소서.